미리미리 장만하세요. 알리추천 방한용품. 이 남성용 방수 낚시 다운 재킷은 겨울철 야외 활동의 최적의 선택이에요. 많은 고객님들이 따뜻함과 방수 기능을 칭찬하셨답니다. 특히 낚시나 사이클링 시 바람을 막아주어 쌀쌀한 날씨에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모자도 있어서 추가적인 보호가 가능하니 더욱 좋더라고요. 다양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이천이십사 신상품답게 디자인도 세련되어 일상에서도 활용하기 좋답니다. 겨울 낚시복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번 겨울 남녀공용 온열 재킷을 구매해보았습니다. 이 제품은 유에스비 전기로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서 눈이나 비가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. 핏은 일반 사이즈보다 작다고 하니 구매 전에 사이즈 정보를 꼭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파워 스트레치 소재 덕분에 활동성도 좋고 플러스 사이즈 옵션이 있어 다양한 체형의 분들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. 이 사격 장갑은 정말 만족스러워요. 초통기성 소재 덕분에 여름에도 덥지 않고 미끄럼 방지 손바닥 덕분에 그립감이 아주 좋습니다. 사냥이나 야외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핏도 실제 사이즈와 잘 맞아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내마모성도 뛰어나서 오랜 사용에도 손상 없이 잘 버텨줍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실용성과 멋을 동시에 갖춘 제품이에요. 이 장갑을 착용하고 나니 자신감이 한층 더 높아졌답니다.